오늘은 중국 여행 둘째 날인데요. 통화시까지 이동하여 숙박하고 내일 백두산에 오릅니다. 통화 가는 길에 호산장성을 둘러본 다음 하구촌 선착장에서 압록강 유람선을 타고 멀리서나마 북한 땅을 봅니다. 호텔을 출발하여 40분쯤 달려 단둥시에 도착합니다. 단둥시는 압록강을 사이에 두고 북한 신의주와 맞닿아 있는 도시입니다. 차창 밖에 압록강 철교가 보이네요. 압록강 철교는 일제강점기 건설된 다리로 이 다리를 통하여 북한 주민들이 살아갈 생필품들이 공급되고 있습니다. 철교 중 둥근 아치형 다리는 압록강 단교인데요. 6.25 전쟁 때 폭격으로 파괴되고 일부만 남아있는 다리입니다. 단둥을 지나 1시간 후 호산장성에 도착합니다. 호산장성이 있는 곳은 고구려시대 박작성이 있던 다리인데요. 중국은 1990년대부터 박작성 유적지를 발굴하면서 출토된 고구려 유물들을 없애버리고 그 자리에 만리장성과 유사한 중국식 벽돌로 성을 쌓았는데요. 성을 쌓은 다음 호산장성이라 이름 붙이고 만리장성이 동단 기점이라고 주장하고 있어요. 따라서 호산장성은 역사 속에 전혀 존재한 적 없는 성이고 원래 그 자리에 있던 고구려의 박작성과는 아무 상관없습니다. 박작성은 요동반도에서 평양성으로 이어지는 교통로를 방어하기 위하여 고구려가 만든 성곽입니다. 천리장성이 일부러 쌓은 산성인데요. 그래서 역사 속의 박작성은 고구려와 당나라의 전쟁에서 자주 등장합니다. 박작성 안쪽은 현재 호산장성의 동쪽인 압록강 방향인데요. 서쪽인 애하 쪽에서 쳐들어오는 당나라군을 방어하기 위하여 축성되었을 것으로 판단됩니다.
그래서
그럼 여기가 뚫려 있으면 안 돼.
그렇지. 여기가 마치 공격용인 것처럼 되어 있는데, 가이드 얘기가 맞네. 그래서 원래 이게 공격 대형이잖아. 이게 이쪽으로 나 있어야 돼. 누가 말을 이 개념이
박작성은 원래 요동 쪽에서 들어오는 수당제국의 공격을 방어하려고 만든 것이므로 서쪽 성벽에 방어시설이 있어야 합니다. 호산장성을 보면 중국은 동쪽의 이민족을 방어하려고 성벽을 쌓았다고 역사를 왜곡하기 위하여 반대편인 동쪽 성벽에 방어시설을 만든 것으로 보입니다. 산성의 안팎이 바뀐 것입니다. 중국이 만리장성 동단기점이 산해관이 아니라 호산장성이라고 억지 주장하는 것은 단순히 만리장성의 길이를 늘리기 위한 것이라기보다는 그동안 추진해오던 동북공정의 일환으로 주장하는 것으로 생각됩니다. 한족의 명나라가 만주를 제압하고 있었다는 것을 보여줌으로써 만주가 옛날부터 중국의 영토임을 주장하려는 의도일 겁니다. 고구려, 발해 등 한반도와 관련된 역사를 중국의 역사로 만들어 한반도가 통일되었을 때 일어날 가능성이 있는 간도 문제 등 영토 분쟁을 미연에 방지하려는 이유일 수도 있습니다. 중국은 오래전부터 고구려를 독립한 나라가 아니라 중국의 지배를 받던 지방정권이라고 주장해왔는데, 이런 주장을 뒷받침하기 위해 정부 차원에서 본격적으로 연구하고 추진한 것이 동북공정입니다. 2007년에 5년간의 동북공정은 끝났으나 지금은 동북 삼성에 의해 동북공정을 통해 개발된 역사왜곡 논리를 구체화하는 작업이 추진되고 있습니다. 호산장성도 그런 배경에서 축성된 것으로 보입니다. 동북공정은 우리나라 입장에서는 매우 심각한 문제입니다. 동북공정에서 다루고 있는 내용들이 고조선 이후 삼국시대 이전의 역사를 크게 왜곡하고 있어 우리나라 역사의 근간을 무너뜨리고 있기 때문입니다. 중국이 뜻대로 된다면 우리 민족 최초의 나라인 고조선과 고구려, 발해 등은 모두 중국의 역사가 됩니다. 그뿐만 아니라 현재 중국에 있는 우리의 문화유산들이 모두 중국 것이 됩니다. 중국이 추진하고 있는 동북공정과 역사 왜곡의 심각성을 생각할 때 우리가 호산장성을 방문하는 것은 우리 역사 속의 유적지를 둘러보는 단순한 관광이 아닙니다. 그보다는 동북공정의 문제점을 인식하고 중국의 역사 왜곡 현장을 확인하는 데 더 큰 의미를 두어야 할 것입니다. 호산장성을 나와 북한 모습을 보러 압록강의 작은 섬에 있는 하구촌 선착장으로 갑니다. 감사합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아이고.